오.
야.
아, 썰어주시는 거야?
음. 아, 두툼하다. 그지?
네. 우와.
어, 굽기 딱 좋은 것 같은데? 예, 좋게 얘기해 보려 했으나, 아, 나 너무 맛이 없다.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너무 맛있다. 이건 분명히 뭐가 잘못됐다. 와.
Thank you.
Thank you. 어마어마한데?
네.
한번 빨리 먹어보자.
오. 아, 맛있을 느낌이다. 진짜. 맛있을 느낌.
마블링이 조금 더 있는 것 같긴 하다.
어. 응, 포크로 예약하는 거지.
야, 진짜 오십 퍼센트 할인네. 대박이야.
천백부터가 그 뼈를 붙여서 이렇게가 되나 보네. eleven, yeah. This size is bottle.
아, 샐러드 같은 거 없어. 샐러드 먹고 싶다. Do you have salad?
Mixed salad. Can you choose uh, a rare, uh, medium?
아, medium? 아,
Rare. Rare, rare is good. Medium?
Medium.
예. 어떤 데는 또 안 물어보면 그냥 알아서 해주기도 할 텐데. 뭐.
아, 아니면 얘기를 안 하게 놨었나? 아, 근데 너무 좋아. 지금 일곱 시가 다 됐잖아. 끝. 한 번 더 맛을 보겠습니다. 음, 약간의 산미가 있는데, 어, 우선 전 맛있어요. 이게 이제 그 유리 벽에다가 대고 따르면 잘 돼.
Okay, guys, that's um, a small gift from us.
음.
어.
In, in the mean, in the while you you wait for for a beer, all right?
아, yeah, thank you.
Thank you. 그냥 서비스 준 거라 이거지.
예, 고기 굽기 전에 먹고 많이 시켜라 이 뜻입니다.
역시. 음.
예, 빈속에 술 먹지 마라.
아, 여기 토마토 왜 다 맛있지? 얘는 상큼해.
음,
얘도 바질 향 같은 게 나지.
음,
토마토, 올리브오일, 약간 새콤한 맛도 나. 와인도 약간 새콤한 맛 난다. 이 산미가 느껴져서 맛있더라고.
음, 그러게.
나 원래 그 산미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실 대작이 오실 느낌입니다.
저명도가 나왔습니다.
전투적으로 썰어보겠습니다. 뼈에 붙은 한 점도 용납하지 않고 다.
어, 맞아. 온 거 같다.
오, 아, 썰어주시는 거야?
야. 음. 아, 두툼하다. 그지?
네. 우와.
어, 굽기 딱 좋은 거 같은데? 우리 medium으로 했지.
어, 다들 그러더라고요.
딱 좋아.
겉에는 약간 바삭한데 안에 저기는 딱 저기야.
어. 그래, 이거 medium rare는 약간 힘들 수 있어.
응.
음, 이렇게 나눠주는구나.
오.
잘해주시네. 음.
<laughs> Thank you. 오. 아, 예.
그렇지.
뭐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를 정도로 어마어마해 보이는데 별 방향으로 써는 게 낫죠.
결 반대 방향이지.
어.
바보야.
고기 좋아한다더니 뭘 배운 거야?
조직을 끊으면서 부드러워지거든.
음.
그게 항상 헷갈려 하더라.
요 정도 굽기 medium입니다.
음.
음, 말 따뜻하지가 않잖아요.
어, 따뜻하지가 않아. 응.
음, 아주 기름진 스테이크가
기름지지 않아 전혀. 맛이 없구나.
음, 원래는 한쪽은 기름지고 한쪽은 안 기름진 거잖아, 그죠? 한쪽 등심.
아니야 아니야. 한쪽은 등심 한쪽은 안심인데 여기는 다 기름지지 않아 보통.
아, 피렌체 소들은 아, 어, 저는 그 피터루거의 그 기름진 막 거기다 버터까지 기름 본연의 맛.
미국스랑 다르게. 응. 아, 그거 비교하면 안 되지. 음, 반대로 썰어면서 이 조직감을 끊어주는 거야.
음, 끊어주는. 음, 아니, 안 짜요.
짜? 그럼 소금 작아 살짝.
음.
음,
티본 스테이크로 유명한 맛집이라고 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다. 지방 풍미가 많은 그런 등심하고는 거리가 멀어.
지글지글 그런 돌판에 있는 애들이면 조금 말이 달라지려나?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음.
마블링 없는 소들이야. 뭐 그렇다고 맛없고 그런 건 아닌데 우리가 좋아하는 스테이크하고는 좀 거리가 머네.
음. 십여 년 전에 출장 와서 먹었을 때는
그게 십 년 넘은 얘기여서 내가 모르겠다. 그때는 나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
그러니까 이것보다는 더 맛있게 먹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해서
음,
저한테는 좀 뻑뻑한 느낌?
나도 그래. 원래 어, 여기서 마블링 많지는 않아. 원래. 반 달려왔나?
반도 못 먹은 것 같기도 해. 저희 고기 되게 빨리 먹는 사람인데 쭉쭉 안 들어가네요, 이게.
아,
그리고 심지어 요 친구는 뻑뻑하게까지 하고 약간 장조림 부위처럼 이렇게
예, 좋게 얘기해 보려 했으나 아, 나 너무 맛이 없어.
맛있는 고기 먹었을 때 막 흥분하면서 엄청 대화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아, 그렇지.
약간 부부 사이도 안 좋아지는 것 같은 이
먹는 동안 서로 말이 없어졌어. 평점이 나쁘지 않았지?
평균 사 점 육.
사 점 구글 평점으로?
응.
후기가 진짜?
천 몇백 개? 네.
고기 자체가 어떻게 구워도 맛이 없, 없는 고기야.
<laughs>
살 끝에 기름, 그리고 이제 껍데기. 지방의 풍미가 전혀 없어.
천삼백 그램 시키려고 했나? 이랬는데
관광지에 와서 먹은 음식에 대해서 좀 평가를 좀 후하게 주는 경향이 있어, 사람들이. 이게 어떻게 사 점 육이 나오지?
한국 관광객들도 너무 맛있다고 또 썼는데
저희가 로마에서 아르헨티나 식당에서 먹었던 스테이크는 진짜 손을 꼽을 정도로 맛있다고 했잖아. 피터 루거까지 언급했어. 중간 정도 굽는 실력인데 제가 구운 게 훨씬 맛있다. 근데 나는 이 고기를 어떻게 구울지 모르겠어.
오늘 예약했다가 내일로 미뤘던 그 식당은 기본이 원래 백 유로인데 거기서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 집은 이게 원래 오십 몇 유로라는 거죠. 거기서 오십이 들어가고. 너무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이유가 있지 않나. 근데 평점이 너무 뭐 가성비 이게 아니라 너무 맛있다.
피렌체에 와서 스테이크를 성공 못하니까 한 번 더 가야 될지 어찌해야 될지 다른 곳으로 고민이 되는, 우리 지금 매우 분위기가 무거운 상황이야.
가격 자체가 이 조금 더 있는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비싼 데로?
예.
스테이크를 지금 외국인들이 안 먹어.
별로 안 시켜.
아, 이쪽 스테이크 먹네.
음. 태우리가 고기를 남기는 건 거의 처음입니다.
그나마 이 부분이 약간 미디움 레어인데 역시 맛은 없다. 이건 굽기의 문제가 아닌 게 확실해졌어. 이건 살짝 미디움이고.
음.
여러분 여기 오지 마세요. 좀 나?
기름 많이 붙은데요.
아, 뭘 만든 거야?
아유.
나한테 미안하다겠지? <laughs>
한국인들한테 소문 많이 난 그 D사 그런 데 말고 뭔가 새로운 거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곱창 버거 망했고 스테이크 망했고.
We made our reservation at Pork, Pork app here. They said that we will get fifty percent discount.
Yes, that she only made it in this one, but I can tell that she forgot all the other ones.
음.
자기가 봐도 잘못 들어간 것 같다고 <laughs> 다시 갖고 오겠다고 합니다. 예.
<laughs> 재밌네.
예, 예. 네, 제가 그러면 화가 많이 나니까요, 지금.
지금 얼굴이 상기돼 있고 고기 맛이 없어서 분위기가 안 좋았어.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고기에 되게 열정적이고 예민하고 그런 사람들이야.
Thank you. 없어요.
지금 팔십 유로대에서 오십 유로로 확 줄어왔네.
이 포크라는 앱 자체가 유럽에서 많이 쓰는 데라서 예약 코너에 보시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받은 시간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음, 그래도 싸게 나왔어. 오십 퍼센트 나와서.
음.
<laughs> 힘내.
네, 뭔가 이제 해 질 것 같아가지고 미켈란젤로 광장 가보려고 했는데 거기 가면 이미 해 질 것 같아서 아, 이제 곧 떨어지겠구만.
뭐래? 와.
예. 저 아래 뭐가 비치는 거지?
어.
되게 반짝반짝 보인다.
건물 유리벽에 반사된 걸 수도 있어.
어, 모두 다 약간 여기서 낭만 있는 선셋을.
<laughs>
네. 뭐랬냐면요, 여긴 아직 파란데 요렇게는 여긴 안 파랗구만, 이 생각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서쪽 하늘인 건가요?
그치?
음, 음.
서쪽으로 해가 지니까. 어, 지금 몸에 얼굴에 선셋이 싹 오렌지빛으로 드리웠어.
입술 <laughs> 술
벌게. 근데 노랗게 버-, 벌게 하니까 술 취한 것 같지 않아.
화, 고기랑 곁들일 수 없어서 술을 더 시킬 이유가 없어졌거든요. 화가 나는 건 아닙니다.
진짜, 어, 술하고 고기를 정말 좋아한다 너.
<laughs> 화가 난 거 맞네.
<laughs> 야, 뒤끝 장난 아니다.
<laughs>
지금 스테이크 뒤끝. 어, 갑자기 해가 확 진 것 같은데?
음. 유람선에서 바이올린 연주해 주셔? 비올라인가? 예쁜 건물들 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저 베키오 다리에만 해가 들어서 굉장히 입체적인 느낌이다. 그 옛날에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그 전염병 피하려고 요 창문으로 와인 받는 문화가 있었는데 이런 게 좀 남아있대요, 계속.
아, 아니, 사람 있는 거잖아.
어, 귀엽다.
쟤 있는데 이렇게도 있고, 요것도 운영하고,
<laughs> 창문도 운영하는, 예. 음.
저기 있네.
어, 문이 닫혔네? 아. <laughs>
유튜브 각인데? 여기 유튜브 하시나 봐요?
여기 이제 화이트 이런 것들이 이제 와인인 것 같아요. 가게 앞에 앉아가지고 뭐 아니면 서서 이렇게 먹는 거는 이제 불법이라고.
음.
그럼 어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럼 뭐 어떡하라는 거냐고.
그럼 어떻게 어디서 먹어야지? 서서 먹는데 사람들?
자, 여기가 달오스테. 어, 웨이팅이 꽤 있어. 여기를 내일 점심에 가볼까. 뭔가 좀 더 스테이크 전문점 느낌이 나고.
음.
중국에서 뭐 산 거야 보네.
<laughs> 네, 먹을 수 있을 만한, 마음이 들 만한 가격인지.
어, 백 유로까지는 허용하겠어. 이게 알베르토가 추천한 맛집이라고.
여기도 하루 전에 뭐 이십 퍼센트라고 할인은 써있기는 하다고 하고요. 일 점 삼 킬로그램 구십 유로.
어, 그럼 먹어야지. 드디어 저희가 달오스테.
달오스테 맛없다는 사람은 없긴 하더라고. 뭐 약간의 뭐 가격 달오스테 꼭 안 가셔도 됩니다 이런 말은 있어도 달오스테 진짜 별로예요 이런 거 본 적은 없어요.
어,
<laughs>
내일 점심에 먹는 걸로 방금 예약을 잡고 나니까 기분이 좋네. 여기도 달오스테가 있는데 여기는 호텔에서 십 퍼센트 쿠폰을 줬어. 장사가 안 되나 보다.
음.
그래서 방금 여기서 오십 미터 거리야. 거기는 사람 줄 서 있고 여기 없어. 한 팀, 한 팀 웨이팅.
저쪽보다는 훨씬 한, 음.
피렌체 스테이크에 대해서 두 군데밖에 못 가겠지만 한 군데 보고 형편없다 얘기하면 근거가 없으니까.
음. 음. 그러면 <laughs> 한국에서부터 티본스테이크 먹으려고 엄청 설렜거든요.
근데 우리 고기 가지고 이럴, 이 정도냐 우리가? 근데 이 정도는 맞아 우리가, 그치?
여기 달오스테인데요? 네.
몇 개 갖는 거야 이거?
저희 호텔은 여기입니다. 위치가 아주 좋죠?
금방 왔네.
트램이 많이 다녀서 거의 길바닥에서 잔 것 같이 시끄러웠다 이런 평도 있, 있습니다.
음, 일단 고쳐졌어. 진짜 조심히 가야 돼.
어.
야, 이게 뭐냐?
그 여기서 선셋 봤었어도 되겠어요?
되게 좋은 호텔이었구나.
음.
어, 저 기차 오는 것도 보이고.
저렴하게 구했는데 조식도 주고 뭘 사보려고 하는데 다 닫았어요. 그냥 맥주 한 병 사왔으니까 원래 밖에 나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저쪽 막 계단 쪽에 약간 거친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귀마개 꺼내놨어.
자, <laughs> 예, 맛없는 스테이크 내려가는 맛이다.
자, 트램 계속 지나가. 밤새 지나갈 예정인 것 같아. 와, 아니 뭐지? 피렌체 스테이크 유명한데 왜 우리는 맛이 없지? 평균이 다 좋았잖아. 이천오백 개 사 점 오면은 진짜 높은 거거든. 피렌체 스테이크 유명하다는 집 리뷰를 싹 다 뒤져봤거든. 가끔 몇몇이 그냥 so so하다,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너무 맛있다. 이건 분명 뭐가 잘못됐다. 아덴 필름이라고 되게 유명한 사람이 있거든. 피렌체 티본스테이크 먹은 영상이 있는데, 그러니까 원육을 싹 보여줬는데 대부분 생긴 게 그 마블링이 없는 그런 티본들이 쫙 있는데, 하나가 그 마블링이 어마어마하게 잔뜩 들어가 있는 게 다른 품종의 소도 파나 보다.
음,
우리가 예약한 것도 봤지. 수입소도 많이 팔아. 와규도 있고 다른 유럽에서 온 품종들도 있거든. 그 수입소들에 대해서 그 표로 정리했는데 다른 소들은 다 마블링이 높고 심지어 걔네들이 다 비싸. 내가 왜 예전에 얘기했던 거 기억나? 유럽 소들이 좀 맛이 없다. 젖을 짜내는 데 발전되는 애들이 많고, 보통 미국 소나 이런 쪽 신대륙 쪽 소들이 비육시키잖아. 곡물도 먹이고 하면서.
음.
티본 스테이크가 유명한 게 가죽을 만들고 남은 애들을 이제 스테이크로 만들어 먹으면서 이제 유명해졌다고 했잖아. 품종이 문제다. 막 직화에 막 굽기도 되게 좋아. 막 붉은 빛이 감돌면서 피렌체 스테이크는 명성에 만큼 맛있는 게 아니다. 마블링이 많은 소를 선호하고 걔네들이 비싼 가격에 팔리고, 내일은 다른 품종의 수입소를 먹을 거야. 다들 그렇게 극찬을 하는데 소외된 느낌도 들고 화도 나고 막 그래가지고 억울해서 내가 이거 다 뒤져본 거야. 미국산 와규 이런 건 두 배라서 그거는 못 먹을 거 같고, 진짜 나 이 피렌체 스테이크에 대한 말하지 못하는 진실을 한번 얘기해보고 싶은 거지.
네 시간 동안 내 혼자 막 보는데 뭔가 실마리가 갑자기, 심지어 아까 그 레스토랑에는 고백유까지 있더라. 백 그램에 오십 유로 막 이래. 그 백 그램에 이만 원, 삼만 원. 그 일 킬로그램 먹으면은 삼십 몇만 원 이렇게. 내 고기 인생에 있어서 진짜 오늘이 가장 큰 고민스러운 날이었고, 맛있는 고기로 다시 일어서자. 일요일 밤인가?
오늘이 일요일 밤이죠?
그리고 이제는 삼겹살이 먹고 싶어.
<laughs> 풍성한 조식은 아니야. <laughs>
Thank you.
식사 가지고 와서 여기서 먹을까 하다가 아까 부러져 포기한 거구나. 이 소음이 너무 심하다 이런 소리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그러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떤 분 후기 보니까 라면 끓여 먹었다 두오모 보면서
내가 기차역으로 갔는데 가는 길에 바로 다른 레스토랑이 있지?
아주 푹푹 찐다, 푹푹 쪄. 저희 드디어 토스카나 지역 갑니다. 피렌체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는 스테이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제는 빨리 어 이제 상처가 났어.
<laughs> 상처를 치유하고 싶었다.
자, 자고 나니까.
<laughs> 본점으로 가십니다. 할 수 있는 한 해본 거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잖아.
스테이크 할 때 올
기차역 바로 앞에 마블링 많은 것도 엄청 많이 있어.
<laughs> 와규요.
얘만 해도 마블링 많아 보이죠. 와규.
역시 와규였네.
아, 역시.
Thank you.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좋다.
메뉴판이 익숙하게 본. 그다음에 아까 또 한국인.
마블링 높은 애들이 비싸.
네.
와규를 먹고 싶은데 미국 거는 백팔십팔 유로라서 너무 비싸고 호주 와규를 먹을까. 이쪽 애들도 티본 스테이크로 되는 애들이죠?
네, 맞아요. 앞쪽에도 티본 스테이크고 뒤쪽에도 티본 스테이크.
음. 저희가 마블링 많은 걸 좋아하는데
제일 잘 나가는 해요.
어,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네. 이 갈리치아나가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 한국 분들 얘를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얘는 어때요? 사시?
약간 육향이 나서.
음. 요 호주 와규는 어때요? 예, 필레는 요걸로 일 점 이 미디움 레어. 얘도 거기 마블링이 있다고 여기 나와 있는데 키로당 뭐 백팔십 유로 되는데 거의 반값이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원유를 보면 제일 좋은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요구하기는 그렇고 그건 큰 아쉬움이지.
와인을 못 먹는 게 아쉽네요. <laughs>
전부 거의 대부분이 한국 분, 여기 한 분 외국인 계시네.
은퇴하면 여기서 알바하고 싶어요.
은퇴하면 여기서 스테이크 좀 차린다 정도 생각했지. 알바 꿈이 소박해. 난 사장하고 일은 네가 하고. 와,
Thank you.
Thank you. 어마어마한데 한번 빨리 먹어보자.
네. 오. 정말 맛있을 느낌이다, 진짜. 맛있을 느낌.
마블링이 조금 더 있는 것 같긴 하다.
어.
많지는 않은데.
맛있어요?
음.
음. 훨씬 맛있네.
아, 그래?
음. 안 스테이크 맛이 음.
여기 안심, 여기가 등심.
이 시오링 기가 막히게 등심부터 찾았네.
음. 마블링이 많아 보이지는 않는데 조금 더 있긴 해.
음,
괜찮죠?
먹을만하다.
응.
어제에 비하면 훨 낫다. 와규를 시켜봤으면 극단적으로 알 수 있을 텐데.
<laughs> 이러다 못 가겠어? 스테이크 내일도 시켜야 돼서.
그러니까
마블링이 있으니까 그 차가운 부분이 있어도 이게 수용이 돼. 어제 그 친구는 정말 그냥 생고기 육회 씹는 맛이 났어요. 진짜. 약간 레어인 부분은. 음. 그리고 저는 이게 한국 사람이라 그런지 확실히 지글지글 거리는 게 좋아요.
기름 부위가 있으면은 이쪽 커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커팅해서 먹으면은 좀 나아. 왜 그러냐? 마블링이 없기 때문에.
음.
<laughs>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말돈 소금 찍어 먹어.
있었네. 어. 음. 피렌체 기억을 좋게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어제 그 집보다 맛있긴 한데 그 집보다 훨씬 맛있다 이거야. 유럽 품종을 기대하면 안 돼.
음. 하고 차갑고.
뜯다 보면은 마블링이 조금씩 있네. 저희는 핀란드 품종으로 먹었는데 별 가격 차이 많이 안 나니까 요걸로 드시고 추천. 여기까지 드신다면 와규를 한번 드셔보시면 진짜 맛있을 거예요. 아까 봤는데 와규는 마블링 장난 아니야.
제대로. 네.
그 알베르토가 들고 있는 게 와규야.
돈 많이 벌어서 다음에 올 때는 와규 먹겠습니다.
아니, 내가 집에서 한우 구워줄게.
예. 끝에 기름층이랑 어우러진 게.
음.
음. 어제랑 줄어드는 속도가 뭐 엘티이랑 쓰리지랑 차이인 것 같아.
파이브지? 옛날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 안심 드셔보세요.
음. 칼 들어갈 때 엄청 부드러워. 안심. 육향은 오히려 안심 쪽.
그러네.
네, 고기다. 기름이.
야, 맛이 완전 다르다, 서로가.
오. 음, 맛있어요.
아, 예, 맛있어요.
음.
이번엔 안심 기름구이하고 이렇게 맛있어.
안심 스테이크는 잘 안 먹는데 되게 촉촉하고.
이 집이 어제 그 집보다 기본적으로 요리를 잘해.
음.
철판에서 계속 식지 않게 두께가 있지만 겉에가 완전 그을려졌잖아. 그래서 더 익혀지진 않아. 그래서 미디움으로 계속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우리가 또 품종을 좀 더 마블링 좋은 걸로 바꿔서 먹었잖아. 꽤 만족스러워. 메인으로 팔리고 있는 소는 지금 보니까 어제 우리가 먹은 그 느낌이야. 살만 있는 거 있잖아, 아예.
피렌체 가성비 티본 스테이크 열심히 검색을 해봤는데 한 번뿐인 여행 모험하지 말고
이게 안심이에요, 안심. 되게 맛있어.
정말 잘 먹고 있는 최우리. 어차피 잘 먹어서 할 말은 없지만 두꺼우면서 마블링이 많이 없고 더 덜 굽는 거기도 하고 베이컨처럼 이렇게 아래층 요층 이렇게
<laughs> 안심이 많이 나온 거 보니까 안심 부위가 보통 적거든. 많은 부위가 보통 가장 중앙 부분이거든. 아, 고기를 좋은 거 주셨어.
네, 이것저것 열심히 여쭤보니까 장사가 잘 되는 거는 이유가 확실히 있는 거니까.
어, 마블링 많은 거 좋아한다. 이곳도 이곳이지만 좋은 술로 골랐지.
네, 맛있는 고기를 먹으니까 웃음꽃이 피는, 어제는 차갑게 식은 고기와 식사 온도가 차갑게 식었었어요. 뭔가 말문이 턱 막히더라고. 역시 여행 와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초이에게 고기는 특히 그러하다.
음.
자, 이제 그 시간이 왔죠. 제가 부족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티본 먹을 때는 여기 해주는 게 예의라서
발골 작업 시작했구나.
칼을 아주 수직으로 내리꽂아야 돼.
야, 그 뼈에 붙은 게 맛있어?
응.
음.
등심 쪽 튀잖아요?
왠지 막점이 될 듯한. 음, 마블링이 어마어마했네.
도 저만큼 빼고 거의 다 먹었어.
우리 일 점 이 킬로그램 가뿐히 부셨다. 네.
와, 잘 잘 되네. 외국인들도 많고.
Thank you.
안녕하세요. 백 유로 조금 넘게 나왔지? 티본 일 점 이 킬로그램를 그렇게 먹었으면 진짜 정말 싸게 먹었다. 그러니까 호텔에서 우리 십 퍼센트 쿠폰 줬는데 거포 앱은 삼십 퍼센트. 자, 이제 저거 찾으러 가야지, 차.
예.